예, 저는 이번에 회장으로 취임한 대구재가노인복지협회 제십사 대 회장 전용우입니다. 효성재가노인돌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울감과 고립감을 느끼는 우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한 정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미래 세대가 함께 누리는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능동적인 지역사회 주체로 모두를 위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우리 공동모금회의 지원을 받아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협회에 소속되어 있는 재가노인돌봄센터 삼십삼 개소에서 센터별로 일상회복이 필요하신 어르신 여덟 분을 선정하여 총 참여 어르신 이백육십사 분이 참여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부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심리방역 사업으로 대구 중구 노인상담소와 연계하여 홀로 사는 어르신들이 느끼는 우울, 소외감 등을 해결하기 위해 어르신들의 일생을 돌아보며 잊고 있었던 자신의 가치를 되찾기 위한 첫걸음으로 상담을 삼 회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사회 참여 사업으로 대구환경교육센터, 아트코파, 대구시민연합회와 협약을 맺고 십 회기에 걸쳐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환경교육과 업사이클링 실천활동, 우리 동네 하천 플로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는 지구의 날을 기념하여 모든 참여 어르신들이 모여서 지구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미래 세대가 함께 누리기 위한 깨끗한 환경 조성을 위해 지구 환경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선포하는 선포식 행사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활동 종료식을 남겨두고 있지만 사업이 종료된 후에도 지역 내 재가 어르신들이 지구 환경 지킴이로서 지속적인 플로깅 실천 등 정기적인 환경보호 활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제 그동안에 왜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바깥 출입도 잘 못하고 우리가 가는 곳도 제대로 못 가고 이랬는데 또 이 복지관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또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여러 가지로 체험을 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 재활용 그 처리장에 갔을 때 북극 곰하고 남극의 그 뭡니까 이 펭귄 그들이 너무 고난을 받고 다 죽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그게 영화 비슷하게 우리 저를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고 저희들부터 하나하나 또 이제 요 말씀대로 저들이 행해야 되겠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의 속도에 발맞춰서 사회복지 현장도 정말 속도감 있게 함께 대응해 나가야 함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선진국형 사회복지의 가장 큰 특징은 재가 복지로 압축되어집니다. 어르신이 사시는 집에서 안전하게 자유롭게 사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협회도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영남대학교의 김보영 교수팀과 대구형 재가노인 돌봄 체계에 대해서 자체 예산으로 용역을 의뢰해서 정책 토론회도 개최하였고, 며칠 전에 보고서도 책으로 제본되어 담당 주무부서와 시의회, 지자체에도 배포할 예정입니다. 대구형 재가노인 돌봄 체계는 대구광역시 백사십이 개 읍면동을 삼십사 개의 재가기관과 다섯 개의 지역복지관이 책임 권역제로 나누어서 어르신들에게 촘촘한 서비스와 존엄한 노후를 보장한다는 취지가 핵심으로 이 대구형 재가노인 돌봄 체계가 전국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예, 대구형 재가노인 돌봄 체계에 대해서 관계기관과 직능단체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